안녕하세요. 오늘은 단축키 세팅 및 유용한 매크로 모음입니다. 와우는 사용할 스킬이 너무 많아서 키가 모자른 경우도 있는데요. 아마 기본적인 컨트롤이나 쉬프트 조합 단축키는 다 사용하실 것 같고, 혹시나 안 쓰실 법한 단축키와 유용한 매크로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Caps Lock입니다. 탭 바로 밑에 있는 키죠. 새끼손가락으로 누르기 아주 좋은 키입니다. 하지만 필러 스킬에 넣기엔 손가락 피로도가 크니까 버프 유지용이나 급할 때 사용하는 키로 추천드립니다. 저는 필멸의 고리를 사용하고 있어요. 두 번째, 컨트롤과 이동키입니다. 저는 저주 종류를 컨트롤 A, 컨트롤 S, 컨트롤 D에 넣어두었어요. 가끔씩 써야 하지만 누르기 편한 곳에 있어야 하는 스킬을 넣으시면 좋습니다. 이 영상을 찍으면서 생석도 컨트롤 W로 바꿨습니다. 꽤 좋은 것 같아요. 네 번째, 컨트롤과 마우스 휠 조합입니다. 저는 펫 컨트롤 대부분을 마우스 쪽을 활용하고 있어요. 컨트롤 휠 다운은 따라오기, 마우스 사 번 버튼은 주시 대상에게 펫 붙이기, 휠 클릭은 대상에게 펫 붙이기, 이 정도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 그럼 매크로입니다. 제가 사용하는 매크로는 영상 하단에 첨부해 두겠습니다. 먼저 흑마의 마법진 스킬은 설치하는 것과 사용하는 두 가지 단축키가 필요한데, 매크로를 사용하면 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컨트롤 V는 소환진 설치, 그냥 V는 소환진 사용으로 해두었습니다. 다음은 차단과 주시 차단 매크로입니다. 전 차단키를 일 번 옆에 있는 물결 표시로 하고 있는데, 그냥 누르면 대상 차단, 컨트롤을 누르고 하면 주시 차단입니다. 하나 더 매크로의 악마 조종으로 넣어두시면 똥개일 땐 차단, 인플일 땐 해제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같은 단축키지만 펫 스킬이 바뀌어요. 마지막으로 특성 변경 매크로입니다. 요즘은 특성이 거의 고정이라서 아 맞다, 단축키 안 넣었다 를 할 일이 거의 없지만, 그래도 레이드에서 불타는 돌진과 어둠의 서약을 번갈아 사용하고 있어서 이 매크로를 사용하시면 바꿀 때마다 단축키도 변경이 됩니다. 지금은 이 버튼이 불타는 돌진이지만 서약을 찍으면 알아서 서약으로 바뀌는 거예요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